육십 세가 넘으면 과연 누가 끝까지 내 편이 되어줄까요? 젊었을 땐 그 답이 뻔해 보였을 겁니다. 가족, 오랜 친구들, 평생을 함께 해온 사람들. 하지만 막상 육십 세를 넘기고 나면 현실은 생각과 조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사람들은 바빠지고 시간은 흐르며 당신이 평생 믿어온 지원 시스템이 예전처럼 단단하지 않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족보다 더 믿을 수 있는 여섯 가지 핵심 기둥에 대해 이야기 드릴 겁니다. 이건 가족을 밀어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진짜 안정감이 어디서 오는지를 이해하고, 이해하고 필요할 때 외롭지 않도록 준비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섯 가지 기둥이 튼튼히 세워질 때 삶의 어떤 고비가 와도 흔들리지 않는 자립과 평온이 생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이 의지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바라보게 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까지 들으신다면 더는 무력하거나 외롭거나 준비되지 않았다고 느끼지 않게 되실 겁니다. 제일의 기둥, 재정적 안정성. 여러분이 기대해야 할 가장 든든한 지지대는 사람도 아니고 혈연도 아닙니다. 바로 경제적 자립입니다. 물론 돈이 행복을 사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안전, 자유, 평안한 마음은 확실히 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깨닫게 됩니다. 가족에게 금전적으로 의지하는 건 계획이 아니라 위험일 수 있다는 것을요. 자녀는 각자의 인생이 있습니다. 생활비, 대출, 자녀 교육. 아무리 여러분을 사랑하더라도 정작 여러분이 가장 힘들 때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한 예로 칠십이 세 김정호 어르신은 자녀들이 재정적으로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당연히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학비도 대주고 돈이 필요할 때마다 흔쾌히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작스러운 병으로 치료비가 다 빠져나가고 자녀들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그들은 각자 본인의 대출과 아이들 교육비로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김 어르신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녀가 도와주지 않은 게 아니라 인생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는 것을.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재정적 안정성은 곧 나 자신의 존엄을 지키는 길입니다. 부자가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위급 상황을 대비할 수 있는 저축, 꾸준한 수입원, 그리고 돈을 현명하게 다루는 능력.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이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기둥입니다. 만약 지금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겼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은 안정적인가? 혹시 몰라서 준비해둔 여유 자금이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지금부터라도 시작해야 합니다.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것에만 돈을 쓰고 장기적인 안정을 위한 소득 구조를 고민해보세요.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까지 진짜 당신을 지켜줄 유일한 지지대는 당신 스스로 만든 재정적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제이의 기둥, 신체 건강. 인생에서 아무리 많은 사랑, 돈, 인간관계가 있더라도 건강이 무너지면 그 모든 것은 한순간에 무의미해집니다. 육십 세 이후 여러분의 몸은 가장 큰 아군이 될 수도 있고 가장 무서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재정적으로 아무리 안정되어 있어도 몸이 아프면 자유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가족은 아무리 여러분을 아끼더라도 여러분을 대신해서 운동해 줄 수는 없습니다. 좋은 음식을 대신 먹어줄 수도 노화를 막아줄 수도 없습니다. 그건 오롯이 여러분 스스로가 해야 할 몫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프면 누가 돌봐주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가족이 아무리 사랑하더라도 그들 역시 각자의 삶을 살아가느라 바쁘고 지쳐 있습니다. 이럴 때 건강마저 타인에게 의지하려 하면 우리는 점점 무력감을 느끼고 스스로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건강을 가장 중요한 투자처로 삼아야 합니다. 나중이 아니라 지금입니다. 한 사례를 소개해드리죠. 육십팔 세 박철수 어르신은 젊을 때는 누구보다 활동적이셨지만 은퇴 후에는 쉬었다가 나중에 운동하면 되지 하며 방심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기운은 떨어지고 무릎이 시큰거리며 집안일조차 벅차지기 시작했습니다. 자녀들은 가끔씩 찾아오지만 매일 옆에 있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서야 박 어르신은 깨달았습니다. 지금 당장 내 몸을 챙기지 않으면 더 이상 독립적으로 살 수 없겠구나. 다행히 박 어르신은 마음을 다잡고 산책을 시작하고 가공식품을 줄이며 정기 건강검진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운동선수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실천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매일 몸을 조금씩이라도 움직이세요. 음식을 고를 때 나를 살리는 음식인지 생각해 보세요. 몸에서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이 정도 통증은 나이 들어서 당연하지, 그렇게 넘기다 보면 몸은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오 년, 십 년 후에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건강하게 걷고 움직이고 웃을 수 있다면 그 어떤 도움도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가장 강력한 지지 시스템은 자식도 친구도 아닌 건강한 내 몸이기 때문입니다. 제삼의 기둥, 사회적 관계망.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 하나는 서서히 스스로를 고립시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 고립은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친구들이 멀리 이사가고 가족이 각자의 삶에 바빠지고 배우자가 먼저 세상을 떠나고 어느 날 문득 내 주변에 말 걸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문제는 이 고립이 단지 감정적인 외로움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외로움은 우리 정신 건강은 물론 면역력과 수명까지 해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도 가족이 있잖아, 외롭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보자면 자녀들은 이제 본인의 가족이 있고 일과 육아에 쫓겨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더라도 항상 곁에 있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지지 기둥 중 하나는 바로 가족 밖의 사회적 관계망입니다. 여러분을 안부 묻고 함께 웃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은 사치가 아니라 삶의 필수 요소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삼 세 이영자 할머니는 평생 가족에게 의지하며 지냈습니다. 두 아들이 있었고 누구보다 어머니를 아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들은 일에 치이고 주말에도 손주 돌보느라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전화는 오지만 하루하루가 길고 외로웠습니다. 기다림이 익숙해졌고 어느 순간 무력감이 찾아왔죠. 그러다 이영자 할머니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오래된 친구에게 전화했고 근처 노인회관의 독서 모임에 참여했고 간단한 봉사활동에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아무것도 바뀐 것 없는 일상 속에 대화가 생기고 웃음이 돌아오고 하루하루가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가족의 전화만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스스로 연결된 삶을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네 이웃과 인사를 나누고 작은 모임이나 취미 동호회에 참여하고 교회 복지회, 교회 복지관 체육센터 등에서 마음을 나눌 사람을 만드세요. 그런 관계들은 나이 들어가는 삶의 감정적 힘줄이 되어줍니다. 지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내 삶에서 나를 웃게 만드는 사람은 누구인가? 답이 선명하지 않다면 지금부터 조금씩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든든한 사회적 관계망은 단지 외로움을 덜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존재 가치를 매일 상기시켜주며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지지기둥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의 기둥, 삶의 목적. 삶에서 가장 자주 간과되는 지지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삶의 목적입니다. 누군가가 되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하는 지지대이죠. 육십 세를 넘기면 많은 분들이 이런 전환을 경험합니다. 부모 역할, 직장인 역할, 누군가의 보호자 역할. 한때는 인생의 의미를 부여했던 그 모든 역할들이 서서히 사라집니다. 은퇴가 시작되고 자녀는 독립하고 삶의 속도가 느려지면서 어느 순간 나는 이제 더 이상 필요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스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가족이 아무리 여러분을 사랑하더라도 삶의 목적은 대신 만들어줄 수 없습니다. 그건 여러분만이 찾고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성이 있으면 아침에 눈을 뜨는 이유가 생기고 마음은 안정되고 삶은 다시 활기를 되찾습니다. 그건 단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것 그 자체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 세 정우성 어르신은 삼십 년 넘게 엔지니어로 일하다가 은퇴했습니다. 처음엔 너무 좋았습니다. 매일 쉬고 여유롭게 살 수 있었죠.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하루하루가 너무 길고 의미 없이 흘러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가까운 초등학교에 자원봉사자로 나가 아이들에게 공작 수업을 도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볍게 시작한 일이었지만 곧 그의 삶을 다시 바꿔놓았습니다. 아이들과의 교감 기술을 전수하는 보람, 매일 아침 일어날 이유, 그 모든 것이 그를 다시 살아있게 만들었습니다. 삶의 목적은 반드시 직업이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누군가를 도와주는 것, 정원 가꾸기, 그림 그리기, 여행하기, 또는 단지 하루하루 소소한 목표를 세우는 것. 내가 기쁘고, 내가 몰입할 수 있고, 내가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것이라면 그 어떤 것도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내 인생의 전성기는 이미 끝났어 라고 느끼셨다면 그 생각을 오늘 여기서 바꾸십시오. 삶의 목적은 나이와 함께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저 형태가 바뀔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시 의미 있는 삶을 만들기 시작할수록 타인에게서 행복을 구할 필요 없이 스스로를 채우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강한 지지는 내 손을 잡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안에서 꺼지지 않는 의미의 불꽃이기 때문입니다. 제오의 기둥 감정. 회복력. 인생은 나이가 들었다고 시험을 멈추지 않습니다. 육십 세가 넘어도 삶은 여전히 우리를 흔들고 예상치 못한 일들을 던져줍니다. 오랜 친구들과의 멀어짐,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갑작스러운 건강 문제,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독, 이런 순간마다 우리는 누군가의 위로와 품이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족에게 기대기를 선택하죠. 자녀, 형제자매, 친척들, 이 사람들은 늘 내 곁에 있어줄 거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모두가 각자의 인생 속에서 싸우고 있고 당신의 슬픔을 늘 안아줄 만큼의 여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타인에게서 오는 위로가 아니라 내 안에서 올라오는 회복의 힘입니다. 이게 바로 감정 회복력입니다. 아무리 힘든 일이 닥쳐도 그 감정을 부드럽게 마주하고 스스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 이건 나이를 먹을수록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칠십오 세 한미자 할머니는 남편과 사십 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그녀는 큰 슬픔에 빠졌습니다. 처음엔 자녀들에게 의지했습니다. 매일 전화를 환원을 걸고 혼자 울기도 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자녀들도 부모를 사랑하지만 그들이 이 고통을 대신 짊어질 수는 없다는 걸. 결국 이 슬픔은 스스로 마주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미자 할머니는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아픔을 겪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임에 참여했고, 매일 감정 일기를 썼고, 감사한 일을 하나씩 떠올리며 잠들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이 아픔을 고칠 필요는 없어. 다만 함께 살아갈 방법을 찾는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감정 회복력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조건 밝은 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픔을 인정하고 천천히 흘려보내며 나를 회복시키는 방법을 배우는 것, 그 방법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어떤 이는 글을 쓰고, 어떤 이는 명상을 하고, 어떤 이는 산책이나 그림으로 감정을 정리합니다. 중요한 건 내 감정의 고요한 중심을 타인이 아니라 나 스스로 만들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삶은 언제든 예상 밖으로 흘러갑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가 달려와 안아줄 수도 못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스스로를 안아줄 수 있다면 어떤 고통도 결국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끝까지 나와 함께할 단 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제육의 기둥 변화에 적응하는 힘. 육십 세 이후 삶에 대해 단 하나 확실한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아무것도 예전처럼 남아있지 않는다 는 사실입니다. 사람도 바뀌고 상황도 달라지고 예전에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전혀 당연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이 시기에 살아남는 열쇠는 과거를 붙잡는 데 있지 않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고 그 흐름에 맞춰 내가 유연하게 적응할 수 있는가, 바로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나이 들면 고정관념이 더 강해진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변화를 두려워하고 새로운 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더 쉽게 외로워지고 더 빠르게 세상과 멀어지게 됩니다. 진짜로 육십 세 이후에도 활기차게 사는 분들은 재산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가족이 옆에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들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여는 사람들입니다. 칠십팔 세의 최영수 어르신은 한때는 늘 친구들과 만나 웃고 떠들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며 친구들은 멀리 이사가거나 세상을 떠났고 어느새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이제 늙었구나. 이렇게 외롭게 살아야 하는 거지. 그렇게 체념하려던 순간 그는 용기를 냈습니다. 처음엔 손주에게 화상통화하는 법을 배웠고 이후엔 온라인 역사 토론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화면 속에 새로운 사람들과 이야기하며 처음엔 낯설었지만 점점 웃음과 활기를 되찾게 되었죠. 그는 말합니다. 처음엔 귀찮았지. 그런데 내가 조금만 용기 냈더니 세상은 아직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 여러분, 변화에 적응한다는 건 단순히 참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성장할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관계가 끊어졌다면 새로운 연결을 찾고 어떤 문이 닫히면 다른 문을 두드려보고 익숙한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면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길을 찾습니다. 변화에 적응하는 힘은 그 자체로 하나의 지지 기둥입니다. 삶이 흔들릴 때도 마음이 불안할 때도 그 유연함이 다시 중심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 기둥은 더 단단해집니다. 왜냐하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신 늘 새로운 것을 얻어가기 때문입니다. 마무리. 진짜 든든한 지지는 나 안의 기둥들. 육십 세를 넘기면 삶은 새로운 지혜와 도전을 함께 안겨줍니다. 가족은 여전히 마음 깊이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냉정한 현실은 진짜로 끝까지 나를 지켜줄 지지는 타인에게서가 아니라 내가 직접 쌓은 내 삶의 기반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갖추어야 할 여섯 개의 인생 기둥을 다시 떠올려 봅시다. 일. 재정적 안정성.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기반. 신체 건강. 자유롭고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힘. 삼. 사회적 관계망. 외로움이 아닌 따뜻한 연결과 소속감을 주는 울타리. 삶의 목적. 매일 아침 다시 일어날 이유. 감정 회복력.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내면의 중심. 변화에 적응하는 힘. 세상이 변해도 나 자신을 지켜내는 유연함. 이 여섯 가지가 단단하게 뿌리 내려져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결코 혼자가 아니며 누군가에게 애원하거나 절망 속에 빠지지 않아도 됩니다. 진짜 안정감은 누군가가 내 곁에 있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이미 나는 준비되어 있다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남았던 내용 또는 앞으로 삶에서 실천하고 싶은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저희에게는 큰 응원이 되고 다음 영상에 소중한 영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채널에는 여러분을 위한 따뜻한 영상들이 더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시청하시며 여러분만의 단단한 기둥들을 하나씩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현우 한의사 드림.